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놓은 아기를 찾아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주었다. 그것을 들은 이들은 모두 목자들이 자기들에게 전한 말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목자들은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한 대로 듣고 본 모든 것에 대하여 하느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며 돌아갔다. 여드레가 차서 아기에게 할례를 베풀게 되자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그것은 아기가 잉태되기 전에 천사가 일러준 이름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 찬양합니다.
참 예수님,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이천십칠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 새해에는 더욱더 주님 안에서 건강하시고 또 주님 은총 속에서 여러분들이 계획하시고 소망하시고 결심하셨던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고 주님 안에서 좋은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대림 첫 주일을 교회력으로 어, 새해를 이렇게 맞이합니다만, 어, 일반 세속 달력으로 일월 일일을 우리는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새해를 시작하는 첫날이 또 올해는 주일이 됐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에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게 됐는데 더 뜻깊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 예수님의 성탄 대축일을 지내고 여드레째 되는 날, 즉 성탄 팔 일 축제 여덟째 날에 우리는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을 지냅니다. 즉 성모님께서 하느님의 어머니이심을 온 세상에 알리고 성모님께 크나큰 영광과 또 찬미를 드리는 그런 날입니다. 성모님의 사 대 교의가 있는데, 성모님은 하느님의 어머니이시다. 성모님은 평생 동정이시다. 성모님은 원죄 없이 잉태되셨다. 성모님은 승천하셨다. 이 네 가지가 성모님의 사 대 교의인데요. 그 가운데 가장 오래된 교의가 바로 성모님은 하느님의 어머니이시다입니다. 사백삼십일 년 에페소 공의회에서 공적으로 이것을 믿을 교리로 천명하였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느님이시냐 아니냐 가지고 초기 교회 때에는 엄청나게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참 사람이시면서 참 사람이시다라는 교리를 공적으로 선포하면서, 그러면 성모님께서도 인간이신 예수님의 어머니이시기도 하지만 참 하느님이신 예수님의 어머니이시니까 성모님은 하느님의 어머니이시라는 것이죠. 물론 교의상으로는 그렇습니다만 제가 어제 송년미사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나자렛이라는 아주 작은 마을의 시골 처녀가 아기 예수님을 낳으셨어요. 근데 아기 예수님을 낳은 것 가지고 하느님의 어머니가 될 수 있을까? 어찌 보면 그게 그렇게 대단한 일인가 라고 인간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모님께서는 하느님을 온전히 전폭적으로 받아들이실 수 있는 유일한 그릇이셨습니다. 하느님께서 미리 준비하시고 선택하신 그릇이시죠.
우리 가운데 누가 하느님을 우리 몸 안에, 우리 마음 안에, 우리 영혼 안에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성모님만이 온전히 하느님을 받아들이실 수 있었습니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고 전폭적으로 하느님의 뜻을 수용하고 받아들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모님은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님의 대축일을 오늘 지내면서 우리도 성모님과 같이 하느님의 뜻을 내 안에 온전히 받아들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참 신앙인의 길을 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성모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소한 일들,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그냥 스쳐 지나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모님은 그것을 예사롭게 여기지 않으시고 그 안에 숨겨져 있는 하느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하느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실천하시기 위해서 노력하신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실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세례를 통해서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하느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실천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 삶이 힘들 때, 내 뜻과 하느님의 뜻이 부딪힐 때, 어떻게 보면 거기에서 우리 삶의 불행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참으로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부딪힐 때 내 뜻을 내려놓고 버리고 비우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실천하면 그것이야말로 참 평화, 참 행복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것이 힘들 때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 청하십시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라고 기도하신다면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또 일월 일일은 복자가 되신 바오로 육 세 교황님께서 세계 평화의 날로 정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새해 여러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만 가장 필요한 소망은 우리 모두가 평화롭게 지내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미사 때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고 인사합니다. 그러나 집에 돌아가서는 서로 티격태격 싸웁니다. 평화를 이루는 삶, 예수님께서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원수를 사랑하여라. 누가 왼뺨을 때리거든 오른뺨마저 돌려대어라. 간음한 여인을 돌로 쳐 죽이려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를 용서하며 돌려보내셨고, 또 당신을 체포하러 온 사람들을 베드로가 칼로 칠 때 그것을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아무런 저항 없이 비폭력으로 평화롭게 그 십자가의 고통을 받아들이셨습니다. 바로 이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그리스도 혁명의 핵심이다 라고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힘들지만 원수를 사랑하고 폭력을 행사하지 않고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 때 우리 모두는 아시시의 프란시스코 성인처럼 평화의 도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 모두 평화롭고 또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나라 또 전 세계가 평화로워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평화에 모으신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우리들의 어머니 성모님께 간절히 기도드리도록 합시다.